트로트 황제 나훈아, 충격적인 월수입 직접 공개. 거액의 행사비로 그가 매달 벌어들이는 액수는? 믿기 힘든 수치가 밝혀졌다. 대한민국 대중음악 역사에서 살아있는 전설로 불리는 트로트 황제 나훈아의 경제적 위상은 단순한 가수의 수준을 넘어선 하나의 독자적인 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반세기 넘는 세월 동안 변함없이 무대 위를 지켜온 그는 세대를 아우르는 문화적 아이콘이자 한국 대중음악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그가 진행하는 대형 콘서트는 예외 없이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는 흥행 신화를 이어가며 그의 압도적인 인지도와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독보적인 위치 때문에 많은 대중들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바로 나훈아의 실제 수입 규모와 공연료, 행사 출연료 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현재를 기준으로 트로트 황제 나훈아가 한 달에 벌어들이는 놀라운 수익 구조를 콘서트 출연료, 행사비, 저작권료, 디지털 수익 등을 다각적으로 분석하여 논리적으로 추정하고 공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가요계의 견고한 신화, 나훈아의 진정한 경제적 파워를 심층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나훈아의 공연료가 유독 국내 최고 수준으로 높게 형성되는 데에는 그의 철저한 프로페셔널리즘과 독자적인 공연 제작 시스템이 근본적인 이유로 작용합니다. 그는 외부 제작 시스템을 최소화하고 공연마다 자체적으로 설정한 고유한 무대 규격과 기술적 조건을 고수합니다. 즉, 음향 장비, 조명 장치, 무대 구조물 등을 포함한 모든 기술적인 요소와 수백 명에 이르는 전담 스태프를 직접 운영하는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주최 측이 현장의 기술 인력이나 장비를 활용하는 일반적인 공연 방식과 달리 최소 이틀 이상의 대규모 설치 과정이 필수적이며 엄청난 규모의 인건비와 장비 운용 비용을 발생시킵니다. 이러한 까다롭고 높은 수준의 제작 조건은 공연장의 규모와 기술적 요구 수준을 한층 끌어올리며 자연스럽게 티켓 가격과 그의 출연료 상승을 유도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여기에 더해 나훈아는 철저한 사생활 보호와 신비주의 전략을 고수하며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공연 전후의 언론, 인터뷰나 미디어 노출을 일절 허용하지 않는 것은 물론 이동 동선 역시 극도로 제한하고 전담 보안팀과 차량을 배치하여 관리합니다. 이러한 엄격한 운영 원칙은 공연을 진행하는 주최 측의 운영 비용을 상당히 증가시키는 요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지방자치단체와 공연 기획사들이 나훈아를 섭외하려는 이유는 명쾌합니다. 그의 공연은 발표되는 순간마다 매진을 기록하는 확정 흥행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높은 비용과 까다로운 조건을 요구하더라도 관객 수요가 확실하게 보장되기 때문에 주최 측은 높은 비용을 감수하고서라도 그를 섭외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능 프로그램이나 일반적인 방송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그의 행보는 출연 가치의 희소성을 극대화합니다. 텔레비전에서 좀처럼 볼 수 없는 그의 모습은 가끔 진행되는 생중계나 특별 무대를 사실상 국가적인 이벤트로 인식하게 만들며 이러한 희소성이 곧 최고의 가치로 환산되어 그의 공연료와 출연료를 국내 최정상 수준으로 유지시키는 핵심 동력이 됩니다. 나훈아의 월간 수익 구조를 분석해보면 단연 콘서트 출연료가 전체 수입에서 가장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 티켓 가격은 VIP 좌석 기준으로 25만원에서 35만원, 일반석 기준으로 15만원에서 20만원 수준으로 책정되며 평균적으로 약 1만 명에서 1만 5천 명의 관객을 수용하는 대형 공연장에서 진행됩니다. 이를 토대로 추정해보면 한 공연당 총 매출액은 약 25억 원에서 35억 원 정도에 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계약 형태에 따라 수익 배분 비율이 달라지지만 통상적으로 이 가운데 약 15억 원에서 25억 원 정도가 그의 출연료로 책정되는 것이 업계의 일반적인 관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통상적으로 월 평균 한두 차례의 공연을 진행하고 연말이나 명절과 같은 성수기에는 세 차례 이상으로 공연 횟수를 늘리기도 합니다. 따라서 콘서트 수입은 그의 월 수입에서 핵심적인 축을 담당하며 공연 횟수에 따라 월간 전체 수입 규모가 크게 변동하는 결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콘서트 외에도 각종 지방 축제나 문화 행사 참여 역시 나훈아의 안정적인 추가 수입원 중 하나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주관하는 도 단위의 대형 문화축제, 국가적인 기념 공연, 한국과 해외의 합동예술제 등 대규모 이벤트에서 그는 여전히 최상위 섭외 1순위로 손꼽힙니다. 이러한 행사 출연료는 회당 3억 원에서 5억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는 현역 트로트 가수들 중에서도 단연 이례적으로 높은 수준입니다. 연령층이 넓고 충성도 높은 대중성을 기반으로 행사 주최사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를 꾸준히 초청하는 경향을 보이며 이는 콘서트 수입과는 별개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또한 음악 저작권료 수입도 나훈아의 고정적인 수입 구조에서 무시할 수 없는 비중을 차지합니다. 태수, 남자의 인생, 홍시와 같은 그의 수많은 대표곡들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하는 라디오 방송과 TV 프로그램에서 지속적으로 재생되고 있습니다. 또한 충성도 높은 팬층 덕분에 디지털 스트리밍 소비 역시 일정한 수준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 사용과 소비를 통해 그에게는 월 3천만 원에서 6천만 원가량의 저작권료가 안정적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세월의 흐름과 무관하게 그의 음악이 여전히 시대적 공감대와 상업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이외에도 디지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부가 수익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나훈아 본인이 직접 유튜브 채널 운영이나 콘텐츠 제작을 적극적으로 진행하지는 않지만 과거의 전설적인 공연 영상이나 방송 자료들이 유튜브를 비롯한 각종 디지털 플랫폼에서 꾸준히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팬층의 높은 충성도와 반복적인 재시청 성향 덕분에 이러한 영상들은 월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의 추가적인 부수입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아티스트가 활발한 프로모션이나 활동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것과 달리 나훈아의 경우 이미 확립된 브랜드 가치와 콘텐츠의 힘만으로 자연스럽게 발생하는 수익이라는 점에서 그의 독보적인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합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나훈아의 월간 총수입은 공연 횟수와 활동 범위에 따라 보수적으로 추정해도 최소 18억 원대에서 많게는 55억 원 이상에 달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콘서트가 여러 회 진행되는 연말 성수기나 대규모 투어가 진행되는 달에는 월 수입이 60억 원에 육박하는 놀라운 수치를 기록할 정도로 그의 경제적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러한 거대한 수익 규모는 단순히 그의 명성 때문이 아니라 음악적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활동을 철저히 배제하고 의도적으로 자신을 희소한 존재로 위치시키며 공연의 완성도를 자신의 시스템으로 완벽하게 보장하는 철저한 직업관과 브랜드 전략이 삼박자를 이루었기 때문에 가능한 결과입니다. 그의 이름 자체가 품질 보증서이자 흥행 보증수표인 셈입니다. 나훈아는 단순한 수익 증가를 넘어 한국 공연 산업 전반에 걸쳐 가장 강력하고 대체 불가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살아있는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나훈아의 공연 제작 방식은 한국 공연 산업의 표준을 제시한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외주 제작에 의존하지 않고 음향, 조명, 무대 디자인을 포함한 모든 기술적 요소와 수백 명의 전문 스태프를 직접 운용하는 자체 제작 시스템을 고수합니다. 이러한 고도의 통제 시스템은 제작비를 상승시키는 주요인이 되지만 동시에 그의 공연을 다른 어떤 아티스트도 흉내낼 수 없는 독자적인 예술적 경지로 끌어올리는 핵심 동력입니다. 관객들은 그의 공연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하나의 완결된 예술 작품임을 인지하고 높은 티켓 가격을 기꺼이 지불합니다. 이처럼 품질을 최우선으로 하는 제작 방식은 공연 산업 내에서 나훈아라는 이름이 곧 최고의 품질 보증서라는 인식을 확립시켰습니다. 주최사들이 나훈아를 섭외하기 위해 막대한 비용을 감수하는 이유는 그의 공연이 언제나 티켓 오픈과 동시에 매진되는 확정된 흥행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예측 가능한 흥행 성공은 주최사들에게 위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대규모 제작비와 높은 출연료를 책정할 수 있는 확신을 줍니다. 이러한 구조는 가수와 주최사 관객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선순환을 창출하며 나훈아의 시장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합니다. 특히 그가 방송 활동을 극도로 자제하고 인터뷰나 미디어 노출을 일절 허용하지 않는 철저한 사생활 보호 원칙은 그의 희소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적 장치입니다. 텔레비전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존재가 무대에 오르는 단 한 번의 기회는 팬들에게 단순한 관람을 넘어 국가적 이벤트나 역사적인 경험으로 인식되며 이는 높은 출연 가치로 직결됩니다. 나훈아의 월간 수익 구조를 구성하는 핵심 요소인 콘서트 출연료, 행사비, 저작권 수입은 각각의 영역에서 최상위 규모를 형성하며 그의 압도적인 경제적 위상을 보여줍니다. 공연당 수십억 원에 달하는 콘서트 출연료는 월간 수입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연말 성수기에는 그 수입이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증가합니다. 콘서트 외에도 지방자치단체 주관 축제나 국가적 기념행사 등에서 받는 행사 출연료 역시 트로트 가수 최고 수준인 회당 수억 원대에 형성되어 안정적인 추가 수입원이 됩니다. 여기에 태수남자의 인생 홍시와 같은 불멸의 히트곡들이 방송과 라디오에서 꾸준히 재생되며 발생하는 월 수천만 원대의 저작권료와 유튜브 재시청 및 앨범 재발매 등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부수입까지 더해져 그의 월간 총수입은 최소 18억 원대에서 최대 56억 원 이상을 오르내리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경이로운 수익 구조의 근본적인 배경에는 그의 투철한 직업윤리와 예술가로서의 강한 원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기준과 브랜드 가치를 훼손할 수 있는 외부의 상업적 요구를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러한 강한 자기 통제는 나훈아라는 이름 자체를 흔들림 없는 품질과 가치를 상징하는 보증수표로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공연을 단순한 소비가 아닌 오랜 기다림 끝에 얻는 특별한 문화적 경험으로 받아들이며 이는 곧 높은 구매력과 충성도로 이어집니다. 또한 의도적인 희소성 전략은 그를 시대적 아이콘이자 살아있는 작품과 같은 존재로 위치시켜 그의 등장 자체를 하나의 사회적 사건으로 만드는 파급력을 가집니다. 향후 2026년부터 2027년까지의 수익 전망을 분석해보면 나훈아의 브랜드 가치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유지되거나 전략적인 선택에 따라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장기간 중단했던 대형 투어 형식의 콘서트를 재개할 경우 그의 월 수입은 현재 추정치보다 훨씬 높은 수준인 월 40억 원에서 60억 원 사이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거시 투어 형태가 된다면 공연 회차가 전국 및 해외 투어로 확장되며 투어 브랜드 자체가 갖는 상징성이 폭발적인 티켓 수요 증가를 유발할 것입니다.
젊은 아티스트와의 협업 신곡 발매 광고 모델 계약 가능성 등도 그의 수익 구조에 새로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광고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그의 특성을 고려할 때 만약 프리미엄급 브랜드의 전략적 제안에 응한다면 연간 수십억 원대의 부가 수익이 추가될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그의 브랜드 가치가 시장에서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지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을 종합할 때 나훈아의 경제적 위상은 단순한 성공한 가수의 수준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대체 불가능한 문화적 자산이자 상징적 존재로서 확고한 위치를 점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의 이름과 음악은 앞으로도 한국 공연산업과 트로트 시장의 가장 강력하고 독보적인 흥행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고강도의 수익 구조를 가능하게 하는 근본적인 요소는 그의 철저한 직업관과 희소성 전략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그는 음악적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공연이나 상업적인 요구가 개입된 활동을 철저히 배제합니다. 이러한 강한 원칙은 나훈아라는 이름 자체를 품질 보증서로 만들었고 팬들이 그의 공연을 단순한 콘서트가 아닌 특별한 문화 경험으로 받아들이게 했습니다. 둘째, 그는 의도적으로 자신을 희소한 존재로 위치시킵니다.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이고 일반적인 TV 활동을 거의 하지 않으며 공적인 자리에 모습을 드러내는 것조차 드뭅니다. 그 결과 대중은 그의 단 한 번의 등장조차 귀하게 느끼고 일종의 문화적 사건으로 받아들입니다. 이 전략은 그의 브랜드 이미지를 시대를 초월한 아이콘이자 하나의 작품 같은 존재로 확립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음악이 가지는 사회 문화적 영향력도 매우 큽니다. 나훈아의 곡들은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 세대의 감정과 시대적 분위기를 담아내며 자연스럽게 사회적 화제성을 만들어냅니다. 중장년층 팬층은 구매력과 소비 충성도가 높아 공연, 음반, 콘텐츠 소비 전반에서 안정적인 수입 구조를 형성합니다. 이러한 견고한 소비층은 산업적 변동성과 무관하게 그의 시장 가치를 지속적으로 지탱하는 기반이 됩니다. 향후 2026년부터 2027년까지의 수입 전망을 가정해보면 그의 브랜드 가치는 앞으로도 유지되거나 오히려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대규모 투어 재개 여부와 신보 발매, 젊은 아티스트와의 협업 같은 전략적 선택에 따라 연간 수익 구조가 크게 변동할 수 있습니다. 우선 그가 장기간 중단했던 대형 투어 형식의 콘서트를 다시 시작한다면 월 수입은 지금보다 훨씬 높은 수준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가상의 콘셉트로 언급되는 레거시 투어가 실제로 진행될 경우 공연 회차가 크게 늘고 지방 및 해외 투어까지 확장될 가능성이 있어 월 40억 원에서 60억 원 사이의 수입이 무난히 예상됩니다.
이는 단순히 공연 회차 증가뿐 아니라 투어 브랜드 자체가 갖는 상징성과 전국적인 티켓 수요 증가 때문이기도 합니다. 젊은 아티스트와의 협업 가능성도 새로운 변수로 평가됩니다. 최근 음악 시장은 세대 간 협력 콘텐츠가 높은 흥행력을 보이고 있으며 기존 팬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노출 빈도가 높아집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 음원의 스트리밍 수치가 재상승하고 저작권 수익이 자연스럽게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협업이 단발성 프로젝트에 그친다 하더라도 브랜드 신선도가 상승하며 장기적으로는 팬층 확장 효과가 기대됩니다. 신보 발매 또한 수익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요소입니다. 그의 앨범은 발매 주기와 관계없이 항상 충성도 높은 기존 팬층의 구매력을 기반으로 일정 규모의 판매량을 기록해왔습니다. 만약 2026년이나 2027년에 정규 앨범을 발표한다면 디지털 음원 부문 수익은 최소 40%에서 60%까지 증가할 것으로 업계에서는 관측합니다. 새로운 곡이 방송과 라디오에서 재생되면 기존 히트곡 재조명 효과도 동시에 발생하기 때문에 저작권 수익 역시 연쇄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광고 모델 계약 가능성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그는 광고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만약 몇몇 프리미엄 브랜드의 전략적 제안에 응한다면 상당한 계약료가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한국 전통 식품 브랜드나 문화유산 이미지와 연결되는 기업들이 가장 먼저 협업을 시도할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 계약이 이루어진다면 연간 5억 원에서 10억 원 정도의 부가 수익이 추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기존 활동 비중과 비교했을 때 작은 규모일 수 있지만 브랜드 확장과 시장 가치 증명 측면에서는 매우 상징적인 수익 구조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하면 나훈아의 향후 2년간 재정 전망은 현재보다 한층 성장 가능성이 높은 구조를 가집니다. 그의 활동폭이 조금만 넓어져도 수익이 급증하는 이유는 이미 확립된 브랜드 가치와 극도로 충성도 높은 팬층, 그리고 세대 초월적 인지도 덕분입니다. 단순한 수익 증가를 넘어 한국 공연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 역시 지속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종합하면 나훈아의 현재 월수입은 공연 횟수와 활동 범위에 따라 18억 원에서 많게는 56억 원까지 형성됩니다. 콘서트 출연료가 공연당 15억 원에서 25억 원에 이르고 지방축제나 문화행사 참여 시 회당 3억 원에서 5억 원으로 책정되는 구조는 현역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 수준입니다. 이러한 수치가 가능해지는 이유는 공연 매진 신화, 탄탄한 중장년층 팬덤, 그리고 흔들림 없는 브랜드 전략이 삼박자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나훈아의 이름만으로도 전국 단위의 티켓 판매가 보장되는 상황에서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높은 출연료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며 여전히 가장 높은 수입을 기록하는 트로트 가수이자 세대를 아우르는 상징적 인물로 평가됩니다. 그의 수익 규모와 브랜드 파워는 단순한 경제적 성과를 넘어 한 시대의 문화적 아이콘이 가진 힘을 상징하며 한국 음악 산업 전반에서 대체 불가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종합하면 그가 왜 지금도 무적의 전설로 불리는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